이번에 여성용 맞춤 팬츠를 제작했습니다. 카톡으로 연락이 왔고 기존에 입고 계신 바지를 직접 가져오셨어요. 그래서 원단은 밀파 원단으로 다른 테일러샵에서 똑같이 만들어 봤는데 이제 원단 느낌이 달라서 이번에는 원단을 중점적으로 찾아서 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밀파 원단은 여성용 정장에 많이 쓰고 여성용 팬츠를 만들 때도 많이 쓰는 원단 중에 하나예요. 여성 맞춤에 쓰는 대표적인 원단이에요. 곤색 원단과 베이지 그리고 블랙 원단을 총 바지를 3벌을 제작을 했어요. 밀파 원단의 특징은 폴리 원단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주름이 잘 생기지 않고 울처럼 딱딱하지 않고 부드러워요. 적당한 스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성의 패턴에 잘 맞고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정장 원단입니다. 똑같은 원단의 핏을 찾고 있었어요. 그래서 찾지 못해서 저희 메종드무슈에 의뢰를 해주셨고 저희가 원단을 찾아서 총 3벌을 제작했습니다.